행복하고 싶지만 길을 몰라 헤매는 당신에게 법륜 스님의 행복 이야기 세 번째. 넘어지면 넘어지는 것이 나고 성질내면 성질내는 것이 나입니다. 그런데 나는 쉽게 넘어지거나 성질내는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성질내는 자기를 보는 것이 괴로운 거예요. 내가 생각으로 그려놓은 자아상을 움켜쥐고 고집하니까 현실에 내가 못마땅한 겁니다. 나는 잘났다는 허위의식이 꽉 차 있으니까 현실에 자기가 부끄러운 거예요. 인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자기가 선택한 대로 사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럴까 저럴까 망설이는 것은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